안녕하세요, wooristyl입니다. 오늘은 닌텐도 스위치 그라데이션 라이트, 닌텐도 스위치 라이트 케이스를 가지고 왔습니다. 아, 세 가지 컬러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여름에 잘 어울리는 아쿠아 블루와 음, 음, 뭐 시원해 보이는 형광색으로 그라데이션 되어 있는 컬러, 그 다음에 핑크와 보라로 되어 있는 이렇게 컬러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블루, 그 다음에 핑크로 넘어가는 예, 케이스 색상 세 가지 컬러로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리뷰는 한 컬러만 진행하도록 하고요. 영상 안에 어, 닌텐도 스위치 라이트를 삽입했을 때 사진은 첨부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오늘은 그냥 개인적으로 여름에 가장 어, 무더워지는 날씨에 가장 잘 어울리는 컬러라고 생각하는 이 컬러로 한번 오늘은 케이스를 끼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인 느낌은 재질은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고요. 어, 플라스틱인데 유광이 아니라 무광 매트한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무광 컬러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각종 단자, 스위치, 버튼들이 어, 간섭 없이 제작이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사실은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는 거고요. 이렇게 위판, 아래판을 결합해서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라이트 케이스는 지금 처음 보거든요. 저희도 라이트 케이스를 팔고 있지만 퀄리티가 굉장히 좋아요. 음, 뒷면 부분인데요. 뒷면 부분에도 오염 부분 없이 깔끔하게 제작이 된 걸 보실 수가 있고요. 뭐 요게 지금 핵심이에요. 요, 요 부분, 요 부분 이렇게 조립식 보면은 조립식 로보트나 이런 거 하면 이런 부분 있잖아요. 이 부분과 그 다음에 요 부분 홈이 결합이 돼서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닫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한번 결합을 한번 해볼게요. 제 스위치 색상은 요거거든요. 굉장히 요 컬러에 잘 어울리더라고요. 한번 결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결합하는 방법은요, 이거 밑에 부분을 밑에 놔두신 후에 패턴에 딱 맞게 들어가거든요. 자, 이렇게 몇 개 나누신 후에 그 다음에 이 상단 부분을 결합을 해주시는데요. 아까 말했듯이 이 양쪽 부분, 이쪽 부분을 여기에다가 끼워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한쪽부터 밀어 넣으시고요. 그 다음에 아, 여기 잡으시고 이렇게 밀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자, 이런 식으로 자, 다시죠. 그 다음에 나머지 부분들을 손으로 꾹꾹 눌러 주시면 경계면 없이 깔끔하게 어, 이렇게 깔끔하게 경계선 없이 결합이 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딱 잡았을 때 느낌도 되게 좋아요. 부들부들하고 어, 뭐라 그러나요? 이거 그립감이라고 하나요? 굉장히 괜찮거든요. 컬러도 괜찮고요.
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한번 싸게 한번, 음, 한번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굉장히 잘 어울리죠? 한번 윗면, 자, 한번 눌러볼게요. 윗면, 그 다음에 아랫면, 그 다음에 여기 측, 이렇게 찍었을 때 측면, 그래도 제리분 뒷면, 게임했을 때 이런 느낌이겠죠? 시원시원해 보이죠? 여름에도 잘 어울리고요. 잡았을 때 이 느낌, 이 느낌이고요. 음, 뭐 특별한 사항 같은 경우에는 뭐 손님들께서 요즘에 이 분해하는 방법을 기스 나지 않게끔 분해하는 방법을 알려달라고 하셔가지고 음, 제가 한번 분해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요 도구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이 상품 같은 경우에 저희들이 지금 판매하고 있는 제품이거든요. 자, 일단 보시면 다 있어요. 이 홈, 이 홈을 자, 바깥쪽으로 해서 쭉 밀어줍니다. 이쪽이 열리고요. 자, 이렇게 쭉, 쭉 선을 긋는다고 생각하시고 하시면 위 뚜껑이 열리거든요. 자, 이런 식으로 쭉 열어주시면은 이렇게 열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빼주시면 돼요. 아주 간단하죠? 막 힘으로 하시면 이게 부러질 수도 있어요. 뭐 다른 케이스도 마찬가지고요. 자, 이런 경계면들이 있으니까 이런 부분을 참고하셔가지고 빼주시면 아주 간단하게 뺄 수 있습니다. 자, 이상 우리스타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